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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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아, 보고 싶었어.
너, 야, 너, 나, 나올, 너, 나, 나 올 거라고 예상했었어? 너 내가 아침에 나 한식 먹고 싶다고 얘기 듣고 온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솔직히 그건 아니야.
아니야?
와우. 어, 배고파. 근데 먹을 때가 된 것 같아. 여기예요? 헉! 응, 응. 제일 낮은 가격으로 가야지. 왜냐, 멤버들이 얼마나 벌었는지 모르잖아. 이거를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다른 멤버들이 분식을 가겠지? 그럼 분식 가야지. 아, 설마 진짜 아무도 안 온다고? 아니, 그래도 조금 번 사람을 위해 와줘야 될 거 아니야. 오늘도 혼잔가 봐. 이렇게 텔레파시가 안 통해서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진짜?
아, 여기 이것도 많이 있네. 아, 여기 이것도 많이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꿈이야. 아니야, 이 목소리 아니야.
미주야.
아! 와! 아! 와!
미주 왔어. 반가워, 미주야.
와, 아이고, 아이고, 오빠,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왔어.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오빠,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왔어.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어, 아이고, 오빠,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왔어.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오빠! 오빠, 감사해요. 오빠, 아직군요.
야,
야, 너 왜 일로 왔어?
와, 둘이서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너 얼마 있는데?
칠천 원.
야, 너 많이 있는데.
야, 야,
얼마 있어요, 오빠?
나 삼천오백.
너 하나 먹을 거 있다.
<laughs> 명동 칼국수.
너 먹을 거 하나 있네.
어, 명동 칼국수 있다. 어, 명동 칼, 야, 명동, 명동 칼국수 있다.
와, 와, 오빠 어떡해.
자, 자.
나 앉으세요.
와.
팔천 원, 팔천 원이 있으니까.
팔천 원 있어? 오빠, 오빠가 명동 칼국수 시켜서 우리 돈 나눠가지고 고기만두 시켜 먹자.
야, 이 만두 얘가 지금 뺏어 먹잖아.
아이, 아니지.
저 사장님, 저 칼국수 하나요?
오빠.
아, 선불이에요? 아, 예.
아, 저는 떡만둣국이요.
아, 제가 마침 딱 삼천오백 원 있거든요.
아, 떡만두.
아, 근데 이게 칼국수가 이렇게 저렴하게, 야, 이거 정말.
그러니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 오백 원, 그 오백 원 저 주세요.
야, 근데 너는 어떻게 <laughs> 준하 형 보고 이러다가 내가 둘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코바코 먹는 코바코.
미주야, 그, 그렇게 되면 오붓하게 먹지. 또 내가 너 만두 하나 이렇게 챙겨주고.
아니죠, 오빠. 네.
근데 아직 애들이 올 수도 있어 또. 그지?
멀리서 오면.
그럼. 만두.
이경이는 어디 갔어?
몰라요.
아, 너무, 너무 배고파요. 제가 진짜 많이 먹는데. 아, 또 알바비 오늘 많이 벌었으니까 먹어야지. 아, 어, 어디에요, 여기?
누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찌개, 찌개. 저밖에 안 온 거예요? 아, 진짜로? 아, 분식할 걸 그랬나? 아, 나 분식할까 했는데. 아, 한국인은 이, 이랬으면 한식 먹어야지. 와, 가격 미쳤다, 여기. 김치찌개 삼천 원이야. 아, 한식 할만한데. 아, 이제 보고 싶다, 이제, 제발.
아, 궁금해, 궁금해. 너무 궁금해. 이건 애정도 테스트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내가 아침에 분명히 내가 먹고 싶다고 얘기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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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아, 보고 싶었어.
너, 야, 너, 나, 나올, 너, 나, 나 올 거라고 예상했었어? 너 내가 아침에 나 한식 먹고 싶다고 얘기 듣고 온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솔직히 그건 아니야.
아, 여튼 한식?
아, 아니야.
얘 여러모로 나랑 잘 맞아.
그러니까 나, 나 형이랑 나랑 어, 잘 맞아.
잘 통하네. 잘 통하네. 내가 얘기했잖아. 나 한식이 땡긴다고 오늘.
맞아. 맞아, 맞아, 오늘.
내가 그래서 오늘 끝나고 국밥 얘기했지?
국밥! 맞아!
이거를 미나 있을 때 얘기했고 준하 형, 미주, 진주 있을 때까지 얘기했어.
준하 형. 그렇지. 맞아.
이걸 기억하는 사람 분명히 올 거야.
똑똑!
나도 뭐. 야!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얘기했지. 너 왜 왔어? 너 왜 왔어? 그렇지!
어, 어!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국밥 먹고 싶다 얘기했지. 우리 끝나고 얘기 뭐야? 국밥 먹고 했지.
어! 어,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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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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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헤이!
와! 진주야!
진주야, 그래, 너.
어머! 너 왜 왔어? 여기 왜 왔어?
너 빨리 와.
얘기해, 빨리 얘기해. 와, 진주야, 너무 눈물 날라 그런다.
저 언제 왔어요?
어떡해.
진짜요?
어.
너 분식 왜 안 갔어?
분식? 살찔까봐.
아. 아,
아, 왜냐면 내일 제작 발표 있어가지고.
스케줄이
아, 관리해야
아,
빨리 하려고.
되는구나.
저는 관리 안 해도 되면 저 양식 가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보양식은 뭔가 죽은 뱀 줄 것 같아가지고.
죽으면 아니지.
아니, 아니지.
장어, 뭐 삼계탕 이런 거 아닐까?
막 삼계탕, 삼계탕, 삼계탕.
삼계탕이었어?
일단 앉자.
그래 그래. 앉아, 앉아.
앉아서 얘기하자.
아, 어떻게 너무 반갑다.
야, 너 뭐 했어? 너만 연락이 없었어.
아, 우리 돈.
너 뭐 했는데?
한 망, 한 건.
나 시간.
너 몇 시간 했어?
아, 그럼, 아, 그럼 싸야겠네.
야, 얼마야? 그러면 얼마야? 와우.
너 지금 돈 많겠다?
나?
어.
저 이만 원 있는 거잖아. 하하 삼백 원 있고, 나 이천 원 있어.
나 삼천 원.
어, 삼천 원, 이천 원, 삼백 원 있어.
어.
삼백 원 있다고?
어, 진짜야, 근데. 그 형은 뭐 프리로 쓰는 건데 못 써.
근데 못 썼어. 아, 너무 어려워. 내가 그래서 내가 괜히 일하겠니? 나도 너한테 미안하고 너한테 민망하고 막 그래.
와, 나 약간 부자네?
응.
느낌이?
네, 저희 그러면은 일단은 시킬게.
그랬어?
아니, 그럼 오천삼백 원 있는 거야?
어.
거기 조금만 못하면 다 먹을 수 있어.
너, 너 얼마 있는데?
응? 만 천 원.
만천 원 있어?
응.
와, 진짜 많네.
그러면 얼마야?
그러면 돼.
합치면 돈이 돼?
김치찌개 삼천 원이네?
아, 이거 괜찮지, 그러니까.
어.
그럼 삼 인분만 먹어? 아니, 사 인분 먹어야지.
사 인분 먹어야지.
라면 사리 두 개랑.
네, 라면 사리 두 개랑요.
오빠 고기 추가할 거야?
고기 추가해야지. 랑요.
오빠 고기 추가할 거야?
고기 추가해야지.
찌개 네 개, 라면 사리 두 개, 고기 하나, 스팸 하나 맞을게요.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너무 혼란스러워. 스팸, 스팸 사리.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계란 후라이.
진짜 배 너무 고파, 진짜.
그냥, 그냥 그렇게만 그렇게만.
뭘, 뭘, 뭘.
아,
잠깐만.
아, 문자 왔어.
뭐?
뭉치면 퇴근은 이번 라운드는 실패입니다.
아, 근데 이거 이거는 힘들어요.
그 멤버들이 배려하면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못 본 사람들을 위해서.
나도 돈에 맞춰서 온 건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분식을 분식 할 만하잖아.
그러니까 분식 왔어.
아, 왼손이라 돼. 어.
감사합니다. 오빠 먼저 하세요.
아니야.
아. 제 거에는 만두 안 들어가 있죠. 아. 미주야, 만두 두 알 너한테 많지 않니?
하나 드려요?
하나만 줄래? 하나만 줄래?
그럴까요? 알았어요.
어.
일단 반 잘라봐봐. 아, 내 만두 나오면 반 줄게. 아유.
그래 그래.
배가 고파서 그래.
진짜 진짜 첫 끼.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모자라시면 말씀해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절대 좋아.
냄새부터가 미쳤는데요?
어.
아, 이제 먹어도 되나요?
라면부터 먹어야 돼. 라면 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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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김치. 와.
음.
외국에 있다가 한국 와서 딱 첫 끼 먹는 느낌.
맞아, 맞아.
아. 아, 음. 시장이 반찬이야.
음, 식감이잖아요.
응?
식감. 아니에요?
뭔지는 알지? 시장이 반찬이다.
응.
뭐야?
시장이랑 반찬 많이 팔잖아요.
미주야, 약간 우리가 배고플 때 시장하다고 하잖아.
음.
어.
음.
어, 배고픔이 어, 반찬이다.
음.
어떤 반찬이다. 다 맛있다. 어.
음.
어, 시장이랑 반찬이 많은 게 아니고. 너 오늘도 하나 배웠으면 됐지 뭐.
아, 도시장이 도시장이구나.
어, 어, 시장 그거지.
음, 앞에 그럼 써주지.
아, 배부르다.
잘 먹었다. 영통 해볼까?
해봐, 해봐. 니한테 걸었지?
네.
아, 이거 저기구나.
야, 너 어디야?
야!
어디 가서 뭐 먹어?
우리 분식 먹고 있어요.
분식 먹고 있지, 분식.
누구랑 있어? 아, 준하 형이랑?
아, 여기 네 명 있네, 네 명 있네.
분식 좀 그만 먹. 아, 그거 맛있겠지만 이제 그만 좀 해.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떡해요? 돈이 없는데.
아니, 돈이 없었다니까, 돈이.
어, 근데 양식이랑 보양식 다 안 갔네.
어, 그래도 야, 많이, 그래도 야, 확률이 내 셋이잖아.
아니, 눈치껏 해야죠, 눈치껏.
많이 꺾이진 않았어.
그래, 오십 대 오십이다, 그래도.
야, 요번에 눈치껏 해라. 퇴근해야 되니까.
진짜 눈치껏 하세요, 눈치껏.
눈치껏 해, 진짜 눈치껏.
일단은 배 잘 채우시고 나중에 만나요.
오케이, 맛있게 먹어요.
아.
다 한식에 모여있네.
그러니까 요 다음 번부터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지. 그러니까 다음 선택은 눈치껏 해야지.
그래, 하자.
아, 예. 그러면 여기서 인사하시고 이동하면서 저희가 미션을 드릴게요.
그럼 또, 또 이제 따로따로
따로따로 해야지, 그렇지.
저희도 퇴근을 해야 되니까 예, 하나씩.
우리 때문에 퇴근 못한다는 얘기야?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얘도 진짜 가면 갈수록 얘가 멘트가.
아니 근데 그리고 진짜 이렇게 계속 출연하실 거면은 옷 좀 협찬 좀 받으세요. 메이크업 좀 받고.
와이프가 제일 좋은 멋진 옷 사준 건데.
어, 어쩐지 예쁘더라.
어, 피디님이시잖아. 선희 씨. 어, 선희 씨. 그러면 눈치 있게.
네, 이제 세 개예요.
센스 있게. 눈치 있게 하자.
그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배부르니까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또 연락이 왔나요?
어, 문자 왔어.
아이고, 문자가 왔구만.
왔어, 왔어.
어, 뭐가 왔네.
지금부터는 자유시간입니다.
아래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 한 시간 동안 마음껏 휴식을 취하세요.
한 시간 동안 마음껏 휴식을 취하라고? 자유시간이라고?
여행하기? 여행하기가 돼?
이, 한잔 하기.
한 번 맛있게 먹기.
하하 오빠가 나 이제 한 잔 먹고 싶다 했거든요.
한잔하기. <laughs> Let's go. 이건 생각할 필요가 없어. 한 잔 해야지.
한 잔 해야죠. 당연한 거 아닌가?
아, 근데 재석 오빠가 술을 못 하는구나.
나는 술을 못하는 사람이 가서 뭐해 이거. 아, 근데 한잔하기. 씨, 미치겠다.
우리 멤버가 술을 안 먹는 멤버가 몇 명 있단 말이야. 아, 맛있게 먹기는 일단 다 밥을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마 먹는 사람은 바보야. 그 사람은 진짜 능지처참해야 돼. 사지를 붙여놓으면 안 돼.
아, 나 진짜 맛있게 못 먹었는데 진짜.
하... 오케이. 가.
한번 가봅시다.
이거가.
다 와줘 제발. 우리 거기서 퇴근하는 거야.
근데 진짜 세 번 만에 이렇게 모이면 진짜 기적, 기적.
아, 이게 진짜 뭔가 예상한 거하고 다 달라.
오겠지, 설마. <laughs> 한잔하기. 한잔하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하신데 앉으시면 됩니다.
우와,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오, 진짜 한잔 하는 거야? 건배! 오, 씨. 혹시 생맥 한 잔 주나? 오, 야, 드디어!
어, 뭐야? <laughs> 오빠!
야, 드디어 우리 놀면서 한 잔, 아유, 안녕하세요.
와, 나 오빠 진짜 방금 얘기했어요.
어?
오빠, 오빠 한 번도 못 봤다고 오늘.
진짜?
네.
야, 우리, 아, 우리 진짜 한잔 하나 봐. 우리 아침에 그거. 아, 이 한, 이게 소주잔이 아니었구나. 차, 차군요, 그죠?
맞습니다. 찻집입니다.
나 이것만 보고 너무 흥분해서 들어왔어, 지금.
진짜 한잔하는데 하면서 들었잖아.
어, 나 진짜 한잔하는 줄 알고 들어왔어.
그냥 차, 차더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넌 뭐야?
꽃차.
아.
한번 시켜.
아. 아. 그럼 저는 no로 가겠습니다.
No.
지금 스스로를 자제시키고 싶어. 지금 여기서 딱 모여서 끝내고 그냥 딱.
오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자리네. 딱이네.
우와!
왜? 어, 언니!
오!
와, 드디어 만났네! 어, 언니!
오!
와, 드디어 만났네!
야, 예쁜 진주야. 나 너 올 줄 알았다.
동은 선배.
아, <laughs> 왜 둘이 자꾸 시트콤을 찍는 거야? 언니!
와!
드디어 언니!
그래, 한잔하러 와야지.
그래. 근데 언니 그 한 잔이 그 한 잔이 아니에요.
뭐야?
차, 그냥 차예요.
차야, 차.
촬영 중인데 술을 주시진 않을 거 아니야.
난 근데 술도 생각했어. 그냥 우리끼리 마시면 마시고
어.
나 근데 이거 보고 나 술인 줄 알았어.
끝내자.
근데 나는 여기로 당연히 다 올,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조용하죠.
몰랐어. 나, 난 또 소,
어! 어!
엄마 왜?
소문에서 왔다!
야, 역시!
와! 역시!
드디어
한잔해, 한잔해!
우리 퇴근하는 거야? 우리 퇴근하는 거야? 역시!
제발 이제 세 명만 더 오면 되나?
제발.
어, 세 명만 더 오면 돼, 진짜 제발.
제발.
여기 다 모이면 진짜 레전드다.
케이비에스랑 엄청 가깝단 말이야.
어. 어, 잠깐만, 누구 오는데? 아니야? 아, 아니야?
오빠!
이야, 이경아!
나 오빠 안 올 줄
잘했다.
왔구나,
알았는데.
나 왜? 나 왜?
오빠 안 올 줄 알았어.
왔어!
뭔가 오빠 다른 데 갈 줄 알았어.
나 어디, 나 어디?
몰라, 어디든.
아, 나 더 먹거나 여행 가는 사람 죽일라 그랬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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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다행이다, 마음이.
한잔 하자, 한잔해.
아, 아니, 안녕하세요.
와, 역시.
야, 다 모이겠는데?
진짜 다 모이겠는데, 우리?
진짜로.
어르신 두 분만 오면 돼, 이제.
딱이야, 딱이야.
별풍이야.
나 홍차를 좋아했거든요.
머리, 머리 시원하게. 아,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또 왔다.
실패했어?
아, 실패네.
설마?
아, 준하 형이랑 재석이 형 딴 데 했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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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하지 말자. 야, 야.
야.
어디 갔어, 진짜로?
여기는 어디야?
형님, 아, 여행하기 선택하셨죠?
예. 예.
예, 오늘 여행할 곳은 과거로의 여행입니다.
어디요?
과거로의 여행.
네, 저기 최순우 옛집이라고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여행이야? 응? 야, 이게 여행이냐고.
도심 여행.
선생님을 처음 뵙는다니까.
<laughs>
아, 이게 뭐야. 근데 여행... 그러면 잠깐만. 나만 여기 온 거야?
혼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모임도 실패.
다 한잔하기로 갔어?
한 분이 맛있게 먹기로 가셨습니다.
아, 한 사람이 또 먹기로 갔어? 야, 그래도 욕은 덜 먹겠네. 그쪽 다섯 명이 모였으면 나도 욕하겠지만 뭐 내 입장에서는 그 누구야? 거길 가는 사람은?
난 내가 선택한 길을 후회하지 않겠어. 더 이상 잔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디저트 카페 이런 거 딱 와서 마음껏 맛있게 먹고. 딱 느낌이 딱 좋네 여기. 우와, 씨. 와, 이거 봐봐. 음식들 살벌하네. 이야, 오, 느낌 좋아. 와, 와. 응? 뭐야? 다들 어? 이거 뭐야, 맛있게 먹기가. 어? 뭐야, 여기?
마음의 양식을 맛있게 먹으시면 됩니다.
아이, 진짜 씨. 아, 디저트 카페 거 아니야. 디... 그지, 뭐 디저트 있지? 아, 나 돌아가시겠네, 진짜. <laughs> 나 진짜. <laughs> 북카페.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아. 전화 좀 해봐도 돼요?
뭐 하는 거야? 여기 다섯 명 다 모였는데 뭐 먹었어, 그래서?
나한테 신곡 먹고 있어.
마음의 양식 먹는 거.
그래.
아이고.
아우, 쌤통이다, 쌤통이야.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안, 니네 책 안 읽은 사람 많지?
오빠, 그냥 맛있게 먹어요.
그냥 인사도 하지 마. 끊어.
아니, 맛있는 거 먹으러 가가지고 책 보는 게 왜 이렇게 쌤통이냐.
어떡해. 얼마나 허탈할 거야.
준하 형 사주가 안 좋나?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뭐야. 여기 딱 좋았잖아.
아니, 어르신 두 분이라 말도 못하겠 그러니까.
아.